안녕하세요. 여행생각 먹방입니다. 오늘은 청송에서 사십오 년째 명인의 자리를 이어오고 있는 원조 닭불고기 맛집이 있다고 해서 바로 달려가 봤는데요. 넓은 주차장을 겸비하고 있는 이곳은 바로바로 신촌식당입니다. 들어가기 전에 손소독과 열 체크를 해줬고요. 이 집은 특히 케이비에스 이티비 생생정보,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뿐만이 아니라 각종 매스컴에도 소개된 맛집이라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되더라고요. 들어가니 널찍하고 정감 있는 내부가 반겨주는데 상이 없다? 잘못 온 건가 싶던 차에 어? 한 무더기의 상들을 발견했습니다. 신촌식당은 특이하게 테이블에 상을 차린 다음 테이블채로 손님께 가져다 드린다고 하더라고요. 오, 신기해, 신기해. 그렇다면 닭불고기와 닭날개구이를 함께 차린 건강식 한상 차림 만나봐야겠죠. 닭불고기는 닭가슴살을 잘 다져서 고추장 양념 입힌 뒤 이렇게 석쇠에 직화구이를 해주는데요. 차르르 윤기가 나는 게 마치 떡갈비 같은 자태를 뽐내더라고요. 잘 익은 닭불고기는 취향껏 쌈을 싸서 먹으니 하, 입에서 살살 녹아 없어지는 게 이게 정녕 퍽퍽함의 대명사 닭가슴살로 만든 요리가 맞나요? 닭날개구이도 한입 했는데요. 이 야들야들하고도 쫄깃한 살과 고추장아찌와의 조합이 기가 막히더라고요. 거기에 활용점정! 진한 국물이 매력적인 닭백숙 등장이요. 취향 따라 소금 간을 해주고 닭죽 한 입에 파김치 올려 닭다리살 한 입 하니 여기가 역시 원조다. 말로 형용하기 힘든 원조의 내공이 느껴지더라고요. 경북지사에서 대한명인으로 인정할 정도로 청송 현지에서 유명하다는 명성에 걸맞게 모든 메뉴가 말을 잃고 먹을 정도로 <laughs> 맛있었습니다. 이렇게 신촌 약수도 한입할 수 있었고요. 주왕산 얼음골 손오배 청송과 가까워 즐길거리와 먹거리 두 마리 토끼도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연중 무휴에 전 메뉴 포장도 가능하다고 하니 청송에서 가장 먼저 닭불고기를 시작한 원조 맛집 신촌식당에서 맛있는 한 끼 어떠세요? 더 많은 맛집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